이후에 무영이가 연락 두절되었을 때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무영이랑 지내면 예술충이 될 것 같았대. <laughs> 너무 재밌네. 소통하는 거 재밌다, 라이브로. 발화를 연재하고 있습니다. 모두 모두 발화를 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만화 그리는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지우개질을 하려고 또 켰습니다. 작업하시는 분들은 작업하면서 궁금한 거, 바라보면서 느낀 거 고민 나눠주셔도 좋고
그림이 이뻐요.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쁜 것도 그리지만 귀여운 것도 그려요. 귀엽죠? 귀엽죠? 늑대다! 귀엽죠? 귀엽죠? <laughs> 답은 정해져 있고 넌 대답하면 돼. <laughs> 마치 이런 태도를. 작가님, 요즘 귀여운 앵무새들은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애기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집에서 저를 오늘도 기다리고 있겠죠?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 모든 걸 활용해라. 오늘도 배워갑니다. 근데 SNS 하면은 진짜 그만큼 SNS 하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선택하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나는 진짜 실력으로 승부를 볼 것인가, <laughs> 아니면 요즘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laughs> 나를 발품 팔아 홍보할 것인가. 근데 어쨌든 둘 다 열심히 한다는 거는 똑같기 때문에 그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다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점점. 어디서든지 열심히 하는 걸 좋아한다는 것은 똑같거든요. 좀 확대를 해볼까? 만화 잘 보고 있어요. 궁금한 게 작업할 때 감정 소모가 심하진 않나요? 저 감정 소모 엄청 심해서 울면서 그립니다. <laughs> 지금 되게 밝게 얘기하는데 울면서 작업할 때 많고 울면서 그리고 집에 가서도 울고 어제도 울었고. 근데 감정 소모 그렇게 사실 감정 소모가 되면서 개운해지는 것도 있어요. 그냥 그리면서 되게 행복한 것도 있고. 저는 근데 너무 잘 우는 울보여가지고 저는 한강 작가님 그냥 수필 3페이지짜리 보다가도 길 가다가 울고. 근데 어쨌든 기분 너무 안 좋거나 해도 작업하면서 그게 다크해지면은 이제 내 안에 흑염룡을 원고에다가 풀고 나는 산뜻해지는 거죠. 나의 흑염룡을 맛봐라 이러면서 원고에다가 쿡쿡쿡 넣어놓고 이제 저는 산뜻해지는 거죠. 여러분은 그걸 다시 맛보고. <laughs> 어떻게 보면 창작물이 그거라고도 얘기하잖아요. 배설물이다 이런 감정의 배설물. 근데 얼마나 예쁘게 똥을 만드느냐. 빨아 나의 <laughs> 정성 어린 카레 맛 만화. <laughs> 작업하다 보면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어깨랑 팔꿈치랑 목이랑 전부 다 작가들 작업하다 보면 아플 수밖에 없는 게 중간중간에 스트레칭하고 계속 움직여주지 않으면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3년 전인가 2년 언제지? 2020년에 11 연재할 때 저도 허리 디스크가 그때 생겼고, 의자가 제가 세 종류가 있는데요. 편집할 때, 스케치할 때, 펜촉 딸 때 용도가 다 다릅니다. 책상도 각도 조절되는 애로 바꿨고, 그래서 틈틈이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하고 장요근도 펴주고 허리도 돌려주고 거꾸리에도 매달려 있다가 스테퍼도 밟아주고, 부산스러우면은 덜 아프더라고요, 몸이. 이장님 뒤돌아보세요 그래. 메바 미쳤나봐. 메바쿤 추방해버려. 73번 지우개똥이 움직였어요? 그건 귀여워. 지우개똥은 좀 움직여도 돼. 지우개똥이 좀 그럴 수도 있지. 전 궁금한 게 있어요. 작중 초반에 기독교인 룸메이트도 다시 나오나요? 그 캐릭터가 개인적으로 재밌어서요. 수진이 캐릭터가 어떤 점이 혹시 마음에 드셨나요? 그 캐릭터에. 어떤 부분에서 그 캐릭터에 대한 호기심과 관심이 드셨는지가 저는 궁금하네요. 무영이가 안 나오게 되었을 때 무영이에 대해서 다시 나와달라고 막 무영이를 원하는 분들은 되게 많았는데 수진이에 대해서 얘기하는 분은 진짜 오랜만에 거의 처음 뵈는 것 같아요. 어우, 되게 길게 얘기를 주셨군요. 수진이가 전형적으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서 구김살 없는 캐릭터인데 인혜한테 네가 얼마나 대단한 예술을 하냐고 화내는 씬에서 개인적으로 통쾌한 부분이 있었어요. <laughs> 아, 그쵸. 이런 말 좀 그렇긴 한데 수진이 같은 캐릭터가 멍청하다고 오해받기 쉽잖아요. 그쵸. 인혜가 진짜 인혜에 대해서 좀 다양하게 담아보려고 노력을 했고, 인혜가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오만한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자신의 고통에 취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인혜는 어떻게 보면 나르시스틱하죠. 모든 사람들은 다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특히 예술하는 사람에게는 그런 것도 좀 필요하긴 하고, 그리고 인혜는 그 상처가 꽤나 큰 편이라서 본인의 상처에 많이 침몰해 있고, 그래서 좀 약간 그런 자기 위주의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좀 약간 많이 여러모로 결핍이 되게 큰 인물인데, 그런 인물에게 수진이는 좀 힘들어하는 게 있죠. 그래서 수진이 같은 캐릭터에 아마 인혜는 수진이가 이해가 안 되고 수진이는 인혜가 이해가 안 됐을 거예요. 캐릭터가 오해받기도 쉽잖아요. 근데 그 씬에서 수진이의 날카로움이 수진이라는 애가 단순 조연이 아니라 입체적인 캐릭터라고 느껴졌어요. 아, 이렇게 작품을 깊게 감상해 주시다니 너무 기쁘네요. 여러모로 입체적이죠. 인물들이 완전히 선하거나 완전히 악할 수가 없고 서로 맞부딪히면서 뭔가 이해관계가 다르고 서로 처한 조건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뭔가 그런 갈등 상황이 일어날 수밖에 없음을 담아보고 싶었거든요. 지승이는 인혜를 좀 더 전적으로 동경하면서 바라보는 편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승이가 인혜에게 주는 애정을 봤을 때 수진이가 강요하는 것과 달라서 좋았다라는 얘기도 저는 기억이 나요. 어떻게 보면 수진이도 당연히 인혜가 너무나 공격적이고 좀 인혜가 많이 목아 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런 인혜를 당연히 받아줘야 될 의무도 없고, 수진이는 자기 자신을 적당히 잘 보호할 줄 아는 인물이었던 거죠. 제가 설정해놓은 수진이도 나름의 상처랑 억압이 되게 많은 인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그 수진이가 그 회차에서 집에 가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하는 장면에 연출이 그렇게 밝지가 않습니다. 아버지 얼굴에 그림자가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깔려 있고요. 그 집안에 식사하기 전에 기도를 하는데 분위기가 되게 어둡게 저는 연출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목사인 설정인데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것은 동시에 되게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통제를 많이 받았을 수도 있고 좀 억압적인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그건 수진이가 가진 수진이의 이야기고 수진이가 해결해야 될 문제겠죠. 그래서 수진이는 그런 식으로 뭔가 사람들에게 좋아야만 하는 자신에게 많이 갇혀있는 인물일 거예요. 착해야 되고 선해야 되고. 근데 그렇지 않은 인혜에게 되게 불편함을 느끼는 인물이 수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수진이도 약간의 그런 결핍이 있지만 인혜와 또 다른 종류의 결핍을 가진 캐릭터이고, 그걸 좀 연출을 해보고 싶었는데 그런 식으로 수진이가 좀 레이어가 다양하게 읽혔다는 얘기를 해주시니까 되게 기쁘네요. 작가로서. 캐릭터가 진짜 살아있는 사람처럼 느껴져요. 아, 기쁩니다. 보수적인 집안의 사랑스러운 딸의 롤을 수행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죠. 보수적인 집안과 아마 아버지가 좀 많이 강제적이고 억압적이고 약간의 폭력도 있을 수 있고 언어적인 폭력, 문제가 아예 없는 집안은 없을 테니까요. 작가님께서도 캐릭터에 대해 자세한 부분까지 생각하고 각색해 주셔서 저희도 더 입체감 있는 진짜 사람을 보는 것 같아요. 너무 기쁘네요. 그걸 되게 조심해서 잘 연출을 담아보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평면적으로 캐릭터가 역할을 수행하지 않는 만화를 보여주고 싶다라는 것에 초점을 두고서 장면과 캐릭터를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캐릭터가 연기하는 거를 얼마나 잘 끌어내는지가 작가의 역량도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감정적인 소모가 되게 크더라도 이 작품이 좀 저에게도 그렇고 여러모로 의미도 있고 재미도 있고 좀 도전적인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스스로에게. 수진이가 주었던 통쾌함에 이어 말하자면 이후에 무영이가 연락 두절되었을 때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너무 잔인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연출하긴 했는데 그걸 통쾌했다고 느끼니까 <laughs> 통쾌했다니. 근데 제가 연출한 대로 잘 읽고 계시군요. 저는 그렇게 인해를 너무 막 사랑받는 느낌으로 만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좀 보시면서 인해가 얘 왜 이렇게 그럼? <laughs> 이런 느낌을 좀 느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만들고 있는데, 그래서 옆에서 볼 때 제 남편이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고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인해가 최애긴 한데 맞아요. 최애는 근데 굴리는 맛이 있는 거죠. 얼마나, 예. 제가 재밌게 그린 게 보이나요? 제가 굴리면서 아주 <laughs> 인해 죽어간다. 인해의 상처와는 별개로 미운 부분들이 많았어요. 너무 작품을 재미있게 막 요목조목 뜯어서 봐주시니까 너무 기쁘네요. 무영이랑 지내면 예술충이 될 것 같았대. <laughs> 너무 잘 파악하고 계시네요. 맞아, 이게 소통, 너무 소통하는 거 재밌다, 라이브로. 너무 재밌네. 너무 웃기다. 말씀 되게 잘하신다. 혹시 작가님이신가요? 작업하시나요? 작가가 되기 위해 노력 중인 1인. 오, 되게 작품 재밌게 만드실 것 같아요. 기대된다. 어떤 작품을 만들고 싶으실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야기를 재밌게 굴리려면 주인공을 괴롭히라고요. 맞아요. 주인공이 아주 끝도 없이 어떻게 해야 될지 이야기가 막 눈덩이가 붙어서 굴러 떨어져 가는 그 자기도 주체할 수 없는 무언가가 되어 갈수록 이야기의 텐션이 높아지면서 그 카타르시스가 점점 생겨나죠. 너무 너무 재밌었다. <laughs> 이렇게 신랄하게 인해를 까는 분의 반응은 처음 봐서 너무 재밌네요. 근데 그게 제가 작업을 만들 때 의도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우리 시온님은 뒤로 갈수록 점점 더 재미있게 만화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지우개 작업 끝났고 오늘의 소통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야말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작품 봐주시고 얘기해주시고. 발화 1화 봤다고요? 빨리 다음화 보세요. 지금 18화까지 무료로 풀려있는데 안 보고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천천히 언제든지 시간 나면은 봐주시고. 발화 그냥 1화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그 프롤로그 자체로도 70페이지짜리의 만화입니다. 아주 길게 프롤로그로 있으니까 프롤로그부터 천천히 작품 감상해 주시면은 발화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야.